치매를 막기 위해 이곳을 뚫어라. 안녕하세요. 건강한 노년을 위한 뇌건강관리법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간단한 지압과 스트레칭을 통해 뇌혈류를 개선하고 치매를 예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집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방법들이니 편안한 자세로 함께 해주세요. 일부 뇌건강과 혈관의 중요성. 우리 뇌는 하루에 심장이 펌프질하는 혈액의 약 20%를 사용합니다. 뇌로 가는 혈류가 원활하지 않으면 기억력 저하, 집중력 감소, 심한 경우 치매까지 이어질 수 있어요. 혈관 건강이 뇌 건강에 미치는 영향. 산소와 영양분 공급 역할, 노폐물 배출 기능, 뇌세포 활성화 지원. 나이가 들면서 혈관이 좁아지고 탄력이 떨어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하지만 올바른 관리를 통해 이를 늦추고 개선할 수 있습니다. 2부 손발 뇌건강 지압점 마사지. 손 지압점 마사지. 1. 백회혈 손가락 끝. 각 손가락 끝을 반대편 엄지와 검지로 꾹꾹 눌러주세요. 10초씩 누르고 5초 쉬기, 각 손가락마다 3회씩. 뇌혈류 개선과 집중력 향상에 도움. 2. 신문혈 손목 안쪽. 손목 주름에서 새끼손가락 쪽 움푹 들어간 곳. 엄지로 원을 그리며 부드럽게 마사지. 30초씩 양손 모두 스트레스 완화와 수면 개선. 3. 합곡혈 엄지와 검지 사이. 엄지와 검지뼈가 만나는 지점에서 검지뼈 쪽으로 반대편 엄지로 깊게 눌러주며 원형 마사지. 20초씩 양손 두통 완화와 혈액순환 개선. 발 지압점 마사지. 1. 용천혈 발바닥 가운데. 발가락을 구부렸을 때 가장 움푹 들어가는 부분. 양손 엄지를 겹쳐서 체중을 실어 눌러주세요. 15초씩 3회 뇌기능 활성화와 혈액순환 촉진. 2. 태충혈 발등 엄지발가락과 둘째 발가락 사이. 두 발가락 뼈가 만나는 지점에서 발목 쪽으로 2cm. 엄지로 꾹꾹 눌러주며 아래 위로 마사지. 각 발마다 30초씩 간 기능 개선과 혈압 안정. 3부 목과 어깨 마사지로 뇌혈류 개선. 목 마사지. 1. 목 뒤 지압. 목덜미 양쪽 움푹 들어간 곳. 풍지혈. 양손 엄지로 동시에 위로 밀어 올리듯 마사지. 10초씩 5회 목 근육 이완과 뇌혈류 개선. 2. 목 옆 마사지. 귀 아래에서 어깨까지 목 옆선. 검지, 중지, 약지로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리기. 양쪽 10회씩 목 긴장 완화. 어깨 마사지.
1. 견정혈 어깨 정점. 목과 어깨가 만나는 가장 높은 지점. 반대편 손으로 꾹꾹 눌러가며 원형 마사지. 30초씩 양쪽 어깨 결림 해소와 상체 혈액순환 개선. 4부 뇌혈류 개선 스트레칭. 목 스트레칭. 1. 목 좌우 스트레칭. 정면을 보고 천천히 고개를 오른쪽으로 15초 유지 후 왼쪽으로 15초. 3회 반복. 목 근육 이완. 2. 목 앞뒤 스트레칭. 턱을 가슴 쪽으로 당기듯 목을 앞으로 숙이기. 15초 후 고개를 뒤로 젖히기 무리하지 말 것. 각각 15초씩 3회 목뼈 주변 근육 이완. 어깨 스트레칭. 1. 어깨 돌리기. 양 어깨를 동시에 앞으로 5회, 뒤로 5회. 천천히 크게 원을 그리듯이 어깨 관절 가동성 개선. 2. 목과 어깨 연결 스트레칭. 오른손을 머리 위로 올려 왼쪽 귀 위에 얹기. 부드럽게 오른쪽으로 당기며 20초 유지. 반대편도 동일하게 목 옆 근육 이완. 전신 혈류 개선 스트레칭. 1. 팔 들어 올리기. 양팔을 천천히 머리 위로 올리기. 손끝을 하늘로 뻗으며 10초 유지. 천천히 내리기 5회 반복. 상체 혈액순환 촉진. 몸통 비틀기. 의자에 앉아 허리를 곧게 펴기. 상체를 천천히 오른쪽으로 비틀어 15초. 왼쪽도 동일하게 척추 주변 혈액순환 개선. 5부 일상 속 뇌건강관리법. 매일 실천할 수 있는 습관들. 1. 규칙적인 지압 시간. 아침 기상 후 5분, 저녁 잠들기 전 5분. TV 시청하면서도 가능한 간단한 동작들. 꾸준함이 가장 중요해요. 2. 혈액순환을 돕는 생활습관. 충분한 수분 섭취. 몸무게에 비례해서 너무 많이 드셔도 안 돼요. 금연과 금주. 가벼운 산책이나 운동. 스트레스 관리. 3. 뇌 건강에 좋은 음식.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 견과류와 베리류. 녹색 채소. 충분한 단백질 섭취. 주의사항. 혈압이 높거나 목에 문제가 있는 분은 의사와 상담은 필수입니다. 통증이 있을 때는 즉시 중단. 처음에는 가볍게 시작해서 점차 강도 조절. 어지러움이나 두통이 있으면 쉬어가며 진행하세요. 오늘 알아본 지압점 마사지와 스트레칭은 매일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해보세요. 뇌 건강은 하루아침에 좋아지지 않지만 꾸준한 관리를 통해 분명히 개선될 수 있어요. 오늘 알아본 내용 요약. 손발 지압점으로 뇌혈류 개선. 목과 어깨 마사지로 상체 순환 촉진. 간단한 스트레칭으로 전신 혈액순환 개선. 일상 속 뇌건강 관리 습관. 건강한 뇌는 건강한 삶의 시작입니다.
오늘부터 하루 10분 여러분의 뇌 건강을 위해 투자해보세요. 과유불급, 모든 것은 지나치면 해롭습니다. 현재 상태에 맞춰서 조금씩 실행해보세요. 다음에도 더 유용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